안녕하세요. 전라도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이 암울한 시대에 그래도 웃음이 피식하고 나온다는 것은 기쁜 일인 것 같습니다. 이 기쁨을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자 올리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읽을 이 글을 보시고 여러분 무슨 생각이 나는지 한번 들어봐 주세요. 신부가 왜 정치냐? 신부 관두고 정치나 해라. 윤석열이 뭐냐? 황창연. 나 이제 더 이상 성당 안 다닌다. 대살림 회원 탈퇴한다. 나더러 위선자라고 그러고 다볼 사이버 성당도 관둔다. 등등 입에 담기 힘든 비난, 욕을 담은 글들, 그것도 똑같은 댓글, 똑같은 닉네임으로 이십 회가 똑같이 올라와요. 이런 글들은 거의 댓글 부대로 봐야 되죠. 이렇게 말한 사람은 생태마을 황창연 신부, 그가 말한 내용입니다. 이게 쇼츠로 올라왔는데요. 이 사람은 아직도 멀었습니다. 댓글 부대라고 치부해 버리고 있는데요. 너무나 웃기는 것은 댓글 부대든 말든 이 쇼츠에 올라온 제가 댓글을 봤는데 같은 닉네임으로 올라온 내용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 쇼츠의 밑에 있는 글이 신부님이 왜 그런 소리를 하냐, 신부님은 그냥 신부답게 해라, 이런 내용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여기에 탈퇴한다는 사람들이 많고 제가 보기에 청국장도 안 산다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근데 제가 또 하나 정보를 들은 거는 천주교에 정말 극자, 극자 신부들이 너무 많습니다. 드러내놓고 극자짓을 합니다. 그게 또 누굽니까? 김용태라고 김대건 신부의 후손이라고 하는 사람, 대전교구에 있다고 하죠. 그 사람도 악랄합니다. 이제 전광훈 목사까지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이게 신부가 할 짓인가? 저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또 하나 유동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의정부에 있는 인창동 성당의 신부라고 합니다. 그 사람도 완전히 극렬 좌파인가 봐요. 근데 그 사람이 공문을 보냈다고 합니다. 공문인가? 입장문인가? 발표문인가 모르겠는데 제발 교무금을 내달라고 한 겁니다. 천주교에서는 교무금을 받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교무금을 안 낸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황창연, 저도 황창연이라고 부르겠다. 황창연이 먼저 윤석열이라고 불렀으니 저도 신부자 빼고 황창연이라고 부르겠다. 이렇게 방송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가 윤석열 대통령이 술 처먹고 계엄령을 내렸다고 저글링 어쩌고 하면서 올렸기 때문입니다. 신부가 왜 정치를 판단합니까?
거시기 말에 의하면 종교가 정치에 관여했으니 생태마을 운영하는 황창연 그쪽도 해산, 해산의 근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거시기가 그랬잖아요. 종교가 정치에 관여하면 해산하겠다고. 그래서 천주교도 해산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다니는 절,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 여러분이 다니는 성당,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열심히 나가십시오. 단 돈은 내지 마십시오. 교회에 가서 헌금하지 마시고 성당에 가서 교무금 내지 마십시오. 역시 자본주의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쪼들리니 너무 힘드니까 교무금 내달라고 애원하지 않습니까? 이래서 성직자라고 말하는 그들을, 버르장머리를 우리들이, 우리 같은 민초가, 우리 같은 신앙인이 고쳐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혼자서는 힘이 너무 미약하잖아요. 하지만 우리 모두 힘을 합하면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계란으로 바위치기라 할지라도 우리가 힘을 합하면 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힘들고 더디긴 하지만 진실을 밝히는 일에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야 하겠습니다. 종교인의 저 주둥이들을 닥치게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밝혀드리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